찬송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이 찬송 부르면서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 형통하리라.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히브리서 일 장입니다. 자, 오늘 새벽부터는 이제 히브리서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삼백오십삼 쪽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오십삼 쪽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아, 우리가 신약 성경 가운데 특별히 히브리서는 사실 좀 다른 신약의 말씀보다는 조금 이제 우리가 읽을 때 좀 이해하기가 어려운 그런 이제 말씀이기도 합니다. 물론 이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물론 깊게 말씀을 이제 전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히브리서를 자꾸 읽고 들으면 더 이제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는 구약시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시하셨던 그 말씀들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친히 성취하고 이루셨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자, 먼저 마지막 최고의 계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물론 구약에 참 유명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는 특별히 천사라든지 모세라든지, 자, 천사, 이 얼마나 참 훌륭합니까? 모세는 말할 것도 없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 비교하면서 이건 비교할 가치가 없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것을 다 성취하고 이루셨다 하는 것을 히브리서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죠. 자, 하나님께서 구원의 계시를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계시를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선택하셨고 그 민족을 제사장 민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즉 구원의 말씀을 준비하는 그런 민족이 되게 하셨다는 말이지요. 또 구원을 준비하기 위해서 이제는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각 시대마다 선지자들을 세워서 말씀과 꿈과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신 말씀들은 모두 앞으로 오시게 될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게 하는 그런 말씀들이었습니다. 자, 모든 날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는 말씀하게 하셨습니다. 드디어 때가 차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를 가리켜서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이라고 그랬습니다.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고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하나님의 독생자 영광으로 오셔서 하나님을 나타내시고자 친히 모든 말씀들을 하셨죠. 자, 예수 그리스도가 뛰어난 그 이유가 뭘까? 오늘 이 절과 삼 절에서 말씀하죠. 그럼 왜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뛰어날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본 그리스도의 영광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죠. 하나님의 독생자로 본질상 하나님과 동일하시고 절대적으로 독특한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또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지요. 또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자, 그러면 만물의 관계에서 본 그리스도의 영광은 어떻게 될까? 창조주이십니다. 모든 세계를 지으신 분이시고 처음이자 나중이요 만물보다 먼저 계신 분이라고 골로새서 일 장에서 말씀했습니다. 만유의 주인이십니다. 죽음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셨습니다. 모든 고난을 다 가지신 바로 만유의 주인이 바로 그리스도 주님이십니다. 또한 모든 것을 지속시키시는 분이시죠. 모든 만물을 말씀으로 붙드시고 계십니다. 그리스도는 모든 섭리의 주인이시고 역사의 중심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럼 이제 교회와의 관계에서 본 그리스도의 영광은 어떻게 될까? 마지막으로 오셔서 모든 선지자의 일을 다 완성하시는 완전한 그런 구주요 선지자이십니다. 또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행하심으로 우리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또한 친히 높은 곳에 계신 위엄의 우편에 앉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성경의 중심이고 역사의 중심이십니다. 우리는 그의 피조물입니다. 당연히 우리는 그를 경배하고 그 주님을 찬양해야 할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창조주가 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신 구속의 주님이 되시는 것입니다. 자신의 목숨을 던져서 우리를 건지셨습니다. 이 은혜와 사랑을 영원토록 우리는 잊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 주님만을 더 찬양하고 경배하는 우리 충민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